42번입니다. 자, 42번의 오른쪽 그림과 같이 옆면이 모두 합동인 사각뿔대의 각면을 서로 다른 6가지 색을 이용해서 칠하는 방법을 구하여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일단 윗면과 아랫면을 칠하는 방법이 총 6개 중에 2개를 순열로 뽑는 거랑 같습니다. 위아래 선택해야 되니까요. 6, 5를 곱하는 거니까 얘가 30가지죠. 그 다음에 옆면은요, 이렇게 돌려서 갔죠. 옆면은. 그래서 4가지 색을 원순열로 생각하면 3팩이니까 6이네요. 그래서 180가지가 답이죠. 43번입니다. 6명 앉는데 둘러 앉는 수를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 일단 원순열로 한 다음에 다른 걸 곱하라 그랬죠. 그래서 얘는요, 여기 여기 여기가 다르잖아요. 그죠? 돌려서 얘랑 얘랑 같아질 수 없죠. 그래서 몇 군데예요? 세 군데에서 3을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360가지가 나옵니다. 필기하세요, 빨리.
쌤 왜 곱하기 3이에요? 4가 아니라?
4라고 생각하시는 이유는 뭔데요?
네. 바꿔서 얘 두 바꾸면은 두 개, 두 개, 네 개.
뭘 바꾼다는 거예요? 돌려서 같아질 수 없는 자석수를 세는 건데요.
근데 돌린다는 게 어떻게 돌린다는 거예요? 뭐 이렇게 돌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돌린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돼요.
그 원순열이 왜 그렇게 됐는지를 생각해 보면 여기 n명이 앉아 있는 거잖아요. 그죠? n명이 앉아 있는 거죠. 앉은 상태는요, n 팩토리얼이죠. 맞아요? 근데 그 n명이 앉은 상태에서 일어나서 옆으로 돌아서 앉는 거야. 한 칸씩. 그래도 원래 자리와 구분이 안 됩니다. 그렇게 돌려서 앉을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개예요? n개라서 n으로 나누니까 n-1 팩토리얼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이잖아요. 그러면 여기부터 뭐 1, 2, 3, 4, 5, 6에 앉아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옆으로 한 칸씩 돌려서 앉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1이 되겠죠. 그럼 여기가 1, 2, 3, 4 앉은 경우, 여기 1, 2, 3, 4 앉은 경우 분명히 다르잖아요. 둘, 하나 자리가 다르니까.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 1번이 앉더라도 1번, 2번 하면 원래 2번이 긴 쪽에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짧은 쪽에 앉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르죠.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가 돌려서 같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3을 곱하면 됩니다.
오.
뭐 모르시면 언제든 질문하세요. 네, 뭐 지금이라도 알게 되시니까 다행이네요. 자, 그럼 44번은 뭐 더 쉽겠죠? 얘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생겼죠. 그러면 6-1팩이니까 5팩이죠. 여기에서 하나, 둘이 달라요. 그래서 둘, 240. 이제 이해되셨죠, 완전히? 여기 앉으면 여기는 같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돌리면, 그죠? 같아질 수 있죠. 사람을 돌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45번입니다. 어른 4명. 어린이니까. 뭐, 대소라고 할까요? 어른 4명, 어린이 6명이 원탁에 앉을 때 어른과 어른 사이에 적어도 한 명의 어린이가 앉는 방법을 구하여라 라고 돼 있죠. 맞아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빼요.
빼요. 빼요.
뭘 뺀다는 거예요?
전체에서 어른이.
그 다 어른 어른 따닥따닥 붙어 있는 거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에.
원탁인데요?
응?
그러니까 이렇게 맞지 않아?
몰라?
그냥 적어도 있다고 전체에서 뺀다고 생각한 거죠.
그쵸, 그쵸.
네? 뭐 맞는데 근데.
아, 전체가 몇 갠데 지금 답이 34만 5,600개요?
뭐라고? 레알이야?
예?
34만? 공이 몇 개야?
그렇게
34만이면.
어떻게 계산한 거야?
이게 지금 적어도라고 들어갔다고 전체에서 빼시는데 지금 원탁에 앉아 있잖아요.
네.
근데 전체 그러면 10팩 하던 거예요?
아니 아니.
9팩 했어요?
네.
대단하다.
어?
그럼 그렇게 해서 빼주려면 9팩 한 다음에 어른 2명씩 묶어서 2명, 2명 묶은 경우, 2명, 1명 묶은 경우, 2명, 3명 묶은 경우 그럼 다 빼줘야 되는데?
아, 그렇구나.
이거 10팩이 60만보다 작지 않아요? 근데
아니 뭐였든 간에.
저 60만 나왔는데.
<laughs> 숫자 봐봐.
형
아니, 34만 어?
60만 2,800.
뭐야, 10팩이?
어?
10팩.
아니 10팩 말고.
저 세 가지 나왔는데.
9팩?
아니 그냥.
자, 생각해 봅시다.
뭐 원탁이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사람이 앉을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어른이 4명, 어린이가 6명이죠.
아,
네.
맞아요? 그러면 어른과 어른 사이에는 적어도 한 명의 어린이가 앉아야 되잖아요. 한 명이어도 되고 두 명이어도 되고 세 명이어도 되는 거죠. 그러면 어른을 먼저 앉혀요? 어린이를 먼저 앉혀요?
어른이.
어른이요.
어린이를 먼저 앉혀야지.
그쵸, 그쵸. 전 그렇게 했습니다.
아, 그러네.
왜요?
그렇군요.
아, 전 그렇게 했습니다.
어린이 사이에 오면 지나니까.
아, 그렇네요.
그래서 어린이를 먼저 앉힙시다. 그래서 어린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의 어린이를 앉혀요. 그 원탁에 6명의 어린이를 앉히는 방법은 6-1팩이니까 5팩이죠.
네.
맞아요?
생각해보면 원탁이면 어차피 어른 몇 명만 들어가도 그 사이에 있다가 할 수 있지 않아요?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렇긴 하네.
그러면 이제 앉을 수 있는 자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생기죠.
아, 오, 천재다.
6개 중에 몇 개를 골라 앉으면 되는 거예요?
네,
네.
4개를 골라 앉는데 이거는
원수.
원순열로 해요? 아니면 그냥 순열로 해요?
그냥
그냥.
그냥 순열로 하죠.
어른이.
왜요? 제가 원탁에 한 명이라도 앉아있으면 그 사람 기준으로 구분이 되기 때문에 원순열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6명이나 앉아있는데요.
네. 오, 그렇네요.
그래서 6군데의 자리 중에 4군데 자리를 골라서 사람이 다 다르니까 순열로 뽑아야겠죠.
음.
그래서 6, 5, 4, 3 이렇게 되겠네요. 얘가 120이죠. 얘는 값이 얼마죠? 20, 123이니까 360이네요. 그래서 360이랑 120이랑 곱하면 0, 0, 6, 2, 12, 1, 3, 2, 6, 7, 3, 6 하면은 값이 얼마예요? 4, 3, 2, 0, 0.
어, 뭐야.
생각보다 싸네.
49번까지 푸세요.
아, 이런 거 없어?
그냥
자, 46번이에요. 자, 46번은요. 커피의 6글자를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을 구하여라. 같은 것이 있는 수열, 동자순열입니다. 그죠? 그래서 커피, C, O, F, F, E, E 총 몇 개예요? 6개를 나열하는데 F 2개, E 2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180. 47번입니다. 1, 1, 2, 2, 3 중에 4개를 사용해서 만든 4자리 정수를 구하라고 돼 있잖아요. 해봐야죠. 얘는요, 같은 수가 한 쌍일 수도 있고 두 쌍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한 쌍도 없을 수는 없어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같은 것이 한 쌍이 있는 경우는요, 4팩을 2팩으로 나누는데 1이 한 쌍이 있을 수도 있고 2가 한 쌍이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그 경우 두 가지, 24가지가 있죠. 그 다음에 같은 것 두 쌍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4팩을 2팩, 2팩으로 나누면 되니까 6. 아, 두 개를 더 해야 되겠죠. 그래서 30개.
오, 와,
아.
같은 게 두 쌍이 있는 경우는 1, 1, 2, 2밖에 없으니까 한 가지밖에 없겠죠. 자, 48번입니다. 자, 48번에 AAA, BBCD인데 CD를 이웃하지 않도록 나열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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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를 먼저 나열합니다. 얘를 나열하는 방법은 동자순열. 그래서 5팩, 3팩, 2팩 나누면 이거 몇 개예요? 몇 개? 10개. 그래서 얘가 배열됐어요. 그죠? 그러면 CD가 올 수 있는 곳은 이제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CD가 올 수 있는 곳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군데. 그래서 C와 D는요, 6군데 중에 두 군데를 선택해서 순서가 있게 배열해야 돼요. 이걸 따져보려면 한번 대입해보면 됩니다. CD, DC가 같은 경우인지 다른 경우인지를 따져보면 되죠. CAD 나간 경우와, 그죠? 뭐 DAC 나간 경우와 다른 경우니까 순서가 있는 경우죠. 그래서 6C는 몇 가지예요? 30가지죠. 그래서 얘네 둘이 5팩, 5팩 하면 300가지가 나오겠네요.
와,
49번입니다. 49번은요, 10개의 계단 올라가야 되는데 한 걸음에 1개 또는 3개를 올라갈 수 있을 때 10개 올라갈 수 있는 방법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10칸은요, 1개짜리 10번 올라갈 수 있죠. 맞아요? 그 다음에 3개짜리 1번, 1개짜리 7번, 3개짜리 2번, 1개짜리 4번, 3개짜리 3번, 1개짜리 1번, 이렇게 총 4가지 경우밖에 없죠. 1을 10개를 배열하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 맞아요? 1 10번 올라가는 거 한 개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얘는요, 3이 1개, 1이 7개잖아. 그럼 얘를 A, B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A 하나, B 7개 이렇게 되죠. 맞아요? 그러면 총 8팩 중에 겹치는 거 7팩 나누는 거죠. 그래서 이거 8가지네요. 얘는 어떻게 돼요? 전체 몇 개인데요? 6개 중에 2개, 4개죠. 얘는 어떻게 돼요? 4개 중에 3개네요. 그래서 이거 4개고 얘는 6, 5, 30에서 2 나누면 15죠. 다 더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다 더하면 몇 개예요?
1, 2, 8,
28이요.
왜 저기서 저렇게 돼요?
뭐가요?
그 8팩에서 7팩 나누고 6팩에서 2팩, 4팩 나누고.
이거요? 아, 왜 이렇게 되는지 이해가 안 되셨군요. 자, 봅시다. 3이 1개, 7이, 1이 몇 개? 7개. 3이 2개, 1이 4개. 3이 3개, 1이 1개 있는 경우죠. 그래서 제가 이걸 A, B라고 생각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거 A, B, A, B, A, B면 얘는 뭘 하는 거냐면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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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얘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와 일치하죠. 동자순열 전체가 7개 중에 같은 게 6개.
오,
그죠? 아, 같은 게, 7개, 8개죠? 8개 중에 같은 게 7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니까. 그죠? 그래서 이거 8개고요. 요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A가 2개, B가 하나, 둘, 셋, 4개. 그러면 전체 6개 중에 A 2개, B 4개.
네.
얘는 AAA에 B 하나니까 4팩을 3팩으로 나누면 되니까 이건 4.
오,
얘는 15에서 다 더하게 되면 몇 개가 되는 거예요?
27?
응? 왜 27이지 이게? 28이어야 되는데?
28일.
28이잖아 다 더하면.
아, 한 가지 있다.
왜 다 더했는데 또 더하기 틀려서 틀리고? 그래서 답은 28개가 나오겠네요. 그죠?
28, 28.
50번까지 일단 같이 봅시다. 50번은요. 5개 문자 A, B, C, D를 나열을 하는데 C가 D보다 앞에 오는 경우죠. 맞아요? 그러면 C, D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일단 배열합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그래서 A, B 아니면 그 C, D를요.
네.
전부 다 동그라미로 바꿔요. 그래서 A, B, C, D, E를 배열하는 거야. 그럼 얘를 배열하는 수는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배열하니까 5팩을 2팩으로 나누면 되죠. 그럼 이거 뭐예요? 5, 4, 3 곱하면 뭐죠? 60개인가요?
60.
그죠?
네.
그래서 앞에 있는 애는 무조건 뭘로 쓰면 돼?
C.
C, 뒤에 있는 애를 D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답이 60개.
오.
이해되셨어요? 네, 더 풀어보세요. 자, 51번이에요. 자, 51번은요. 1, 1, 2, 2, 3, 4, 5를 하는데요. 3, 4, 5를 순서대로 배열해요. 그러면 3, 4, 5를 다 뭘로 배열해버리면 돼? 동그라미로 바꾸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3, 4, 5를 다 동그라미로 바꾸시면 1, 1, 2, 2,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를 배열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전체가 셋, 다섯, 7개인가요? 그죠? 그러면 7개 중에 1이 2개, 2가 2개, 동그라미가 3개 이렇게 배열되죠. 맞아요? 그러면 전체가 210가지고요. 얘를 어떻게든 배열하게 되면 이게 1, 1, 2, 2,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배열됐다고 치죠? 그럼 이 동그라미는 순서대로 3, 4, 5를 그냥 채워 넣으시면 됩니다. 답은 210가지예요. 자, 52번입니다. equation에서 모든 문자의 배열을 한 다음에 Q, T, N 모음은요, E, Q, E, O의 순서로 있는 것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자음 Q, T, N은요, 그냥 세모로 바꾸죠. 모음 E, U, A, I, O는 다 동그라미로 바꿉시다. 그죠? 그러면 얘는 세모 3개와 동그라미 5개를 배열했을 때 몇 개의 경우가 나오니? 라고 물어보는 거랑 같은 이야기죠. 그러면 전체 가지수가 7팩이 아니라 8팩인가요? 8팩에 5팩, 3팩으로 나누면 되죠.
3팩 5팩
그래서 8, 7, 6, 3, 2, 1 이렇게 되겠네요.
56.
티용티용티용. 7, 8에 56까지가 답이에요. 쉽다, 그죠? 53번입니다. 53번에 6개 숫자 0, 1, 2, 3, 4, 5를 한 번씩만 사용해서 6자리 정수를 만들 때 110번째로 큰 거잖아요. 그럼 제일 큰 거부터 한번 가볼까요? 자, 5, 4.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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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인 꼴은 몇 개 나와요? 4팩까지니까 24개니까 아직 더 있네요. 5, 3도 이런 꼴이죠. 그래서 4팩까지니까 24개죠. 그 다음에 5, 2도 똑같잖아요. 그래서 4팩이니까 24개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5, 1도 동그라미 4개 하면은 4팩이니까 24개다. 그 다음에 5, 0, 4. 뭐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꼴이 있겠죠? 3팩 꼴이겠네요. 6개. 5, 0, 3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라고 하니까 좀 헷갈리긴 하지만 요건 0이고 얘는 동그라미인 거는 빈칸이라고 생각하세요. 3팩이 6개죠. 그러면 이 전부 다 몇 개예요? 이거 몇 개인데요?
어,
108개잖아요. 그럼 2개만 더하면 되죠. 그래서 502, 431, 502, 413이잖아요. 그래서 답은 502, 413이 답이 됩니다. 502, 413.
왜 2랑 3이랑 위치가 바뀌었지?
그래서 이렇게 전체를 전개하신 다음에 여기서 108개, 109개, 110번째 해서 이렇게 나오겠죠. 얘는 뭐 차분하게만 하시면, 그죠? 뭐 틀릴 일 없는데
음.
는
되지? 되지.
조합 문제는요, 빨리 푸는 게 중요한 게 전혀 아닙니다. 아시겠죠? 한번 잘못 풀면 돌이킬 수 없어요. 굉장히 작은 차이인데 맞고 틀리고 결정이 나거든요. 조합은요, 특히나. 그러니까 잘 보시고. 자, 54번 봅시다. 54번은요, 흰 깃발 화이트가 몇 개예요? 3개. 푸른 깃발 블루 4개, 노란 깃발 2개를 배열하는데 몇 가지 신호를 할 수 있냐? 총 몇 개인데요? 9개 중에 3개, 4개, 2개가 겹치죠? 1260가지가 나옵니다. 55번 푸신 분 안 계시죠? 55번 푼 사람 있어요?
됐어요? 아.
55번 푸세요. 자, 55번 봅시다. 자, 55번은요, A, B, C, D 일렬로 서는데 A, B, C 두 사람이 서로 이웃하면서 A, B, C 모두 이웃하면 안 되고 A하고 D는 이웃하지 않아야 되죠. 자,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될까요? 전체 경우의 수는 5팩이니까 120가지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A, B, C 세 사람이 모두 이웃하지 않으려면 일단 3명을 세워요. 그죠? 그래서 3명 세우고 뭐 A, B, C 일단 세우고 그 사이에 D하고 E를 배열해주면 되죠. 맞아요? 그러니까 3P3 줄 세우고 2P2 줄 세우면 12가지가 나오겠죠? 이게. 그 다음에 세 사람이 이렇게 이웃하는 경우를 세우게 하려면 A, B, C 세 사람을 한 명으로 생각해버리면 되죠. 맞아요? 그래서 A, B, C 세 사람을 이렇게 한 명으로 묶은 다음에, 그죠? D, E를 배열하면 되니까 얘는요, 3P3 하나에, 3팩이죠. 3P3 하나에 A, B, C끼리 자리 바꿀 수 있죠. 또 3P3이네요. 그래서 36가지죠. 그래서 전체 120가지 중에 12가지와 36가지를 뺀 72가지가 가나를 제외한 겁니다. 가나를 제외한 거. 이제 다도 제외해야 돼요. 다. 그러면 이 72개 중에서 세야 됩니다. 72개 안에 있지 않은 애를 빼면 틀리는 거야. 지금 설명 이해되시죠? 다시 전체 120개 중에 가, 나 조건 때문에 요만큼을 빼고 72개가 남았잖아. 이 남은 72개 중에 A와 D가 이웃한 애를 제외해야 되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 이 가, 나 조건을 만족하면서 A와 D가 이웃하는 경우는요, AD 뭐뭐뭐 아니면 뭐뭐뭐 AD 이런 거. DA가 되겠죠. AD는 안 되겠네요.
왜냐면 A를 밖으로 제일 빼버려야 이게 B나 이런 게 못 올 거 아니에요. A, B, C 이렇게 못 올 거 아니에요. 그죠? 맞아요? 그래서 AD 뭐뭐뭐 아니면 뭐뭐뭐 DA 이렇게 되겠죠. 이 경우는요. 요게 두 가지죠. 그래서 이거 두 가지에다가 세 개 중에 세 개 골라서 곱하면 되니까 12가지. 아니면 뭐 AD 뭐뭐뭐가 가능한 이유는요. 이쪽에 한 개라서 BC가 다 못 와요. 그죠? 그래서 요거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반대도 가능하겠죠. 뭐뭐뭐 얘는 DA가 와야겠죠. 그래서 요 경우 두 가지하고 3P3이니까 이거 12가지죠. 아니야, 이거 아니고 이거인 경우는 어떻게 되죠? 여기에 무조건 B 또는 C가 와야 되네요. 두 개 이웃해야 되니까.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죠? 그러면 2를 세우면 되니까 2 곱하기 2니까 이거 4개네요. 그죠? 요건 4개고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게 뭐, 뭐, AD에 뭐 아니면 뭐, DA 뭐, 뭐겠죠. 그래서 얘도 4가지. 그 다음에 DA 뭐, 뭐, 뭐 이렇게 오는 경우, 이 경우는 4가지요. 그래서 전체 72가지 중에 몇 개 빼요? 12개, 4개, 4개, 4개 빼는 거죠. 그래서 맨 처음에 몇 개? 12개, 4개, 4개, 4개. 뭐가 한 개 빼먹었는데?
BC가 서로 이웃하는 경우는 있나? 있나 보네.
72개 안에서 해야 되거든요. 72개 안에서 AD가 이웃한 경우를 빼줘야 되거든요. 그죠? 그러면 AD, DA 12개, 4개, 4개. 선생님이 지금 빼먹은 게 기억이 안 나서 그러는데, 그러니까 8개가 더 빠져야 되거든. 뭐, 2개가 더 있어서. 그래서 빼게 되면 32가지가 빠져서 답은 40가지가 됩니다. 그 8개 빠진 거는요, 제가 다음 시간에 체크해 드릴 테니까 일단 이렇게 적어 놓으시고요. 식사하세요.